예, 예, 백성현 후보 해당 행위에 대해서 두 번째로 물으셨는데요. 어, 올 초죠. 연대금 어, 협의회장 당협위원장을 공모하는 과정에서 백후보 도 응모하고 일곱 명이 응모를 했습니다. 어, 그때 당시
죄송한데 말씀이 크게 잘 안 들려요.
그때 당시 어, 적격자가 없어서 보류가 돼서 다시 이제 최고상위원으로 위원장이 선출됐는데요. 당시에 본인이 최고 점수를 받고 했는데 시장 후보를 나와야 하기 때문에, 시장으로 나와야, 나와야 하기 때문에 그에 응하지 않았다. 그럼 처음부터 어, 나오지 말든지 해서 당무를 방해하고 또, 어, 그 사실이 진위도 없는 허위 사실이 아닌가, 그러한 것들을 지인한테 보낸 문자 메시지를 저희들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과 또 지난번 천안 시위 내용, 내용도 분석해보면 해당 행위에 해당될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중앙당과 충남도당에 탄원서를 제출하려고 합니다. 이상입니다.